시월 삼십일일 저녁 제오 회 포천신문 시월의 마지막 밤 행사가 포천신문 일 층 문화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의 본격적인 시작은 포천신문 합창단의 식전 행사가 열었습니다. 포천신문 사가와 잊혀진 계절에 이어 앵콜곡으로 아빠의 청춘을 불러 이백여 관객들의 열띤 박수를 받았습니다. 이어 이번 행사 추진위원장인 이효정 주부 명예기자단 고문의 경과보고와 최열 포천신문사 대표이사의 인사말이 있었습니다. 공식 행사 이후에는 잊혀진 계절을 부른 가수 이용의 음악을 듣는 가운데 이번 행사에 참여한 사람들을 골고루 소개하면서 신청곡을 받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시월의 마지막 밤을 보내야 하는 아쉬운 마음을 담아 노래로 하나 되는 즐거운 시간이 됐습니다. 한편 이날 주부명예기자단은 행사 준비와 진행을 도맡으면서 많은 호평을 받았습니다. 아울러 행사 끝까지 자리를 지킨 참석자들은 잊혀진 계절을 함께 부른 후에 단체 기념사진을 찍으며 내년 제육 회 포천신문 시월의 마지막 밤 행사를 기약하기도 했습니다.
자체적으로 만들어본 이 장소에서 소통과 화합의 자리로 승화시켜 보았더니 너무너무 좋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리하여 이천십삼 년 오늘 포천신문 우리 단체 사계 동호회 가족분들과 함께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참 오늘은 특별한 날입니다. 저는 그 시월의 마지막 밤 삼십일 일 무작 좋아합니다. 여러분도 좋아하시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시월이 가기 몇 시간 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정다운 옛 추억의 얘기를 한없이 하고 또 여러분들도 좋은 사람들과 서로 짝지어서 좋은 대화를 하는 그런 소통과 화합의 장이 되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이 나에게 꿈을 주지 마. 미룰 수 없는 너는 슬퍼요.